마이크로소프트가 듀얼 스크린 기기를 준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6개월 이내에 이 제품이 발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폴더블 기기에 대한 특허가 알려졌습니다. 접히는 디스플레이의 힌지에 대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애플의 사이드카 기능이 제한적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오로지 최신의 몇 가지 기기에서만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선된 삼성 갤럭시 폴드가 7월 전에 공개된다고 합니다. 6월 중으로 관련된 미디어 간담회를 가진다고 합니다. 삼성 갤럭시 노트 10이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으로 발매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주에는 애플의 WWDC 2019 행사가 열렸는데요. 애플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이 쏟아져 나와서 정신없는 한 주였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기능들, 특히 아이패드와 관련된 내용들은 따로 자세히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듀얼 스크린 기기에 대한 소식, 애플 사이드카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삼성 갤럭시 노트 10 프로에 대한 소식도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테크 뉴스를 전해드리는 주간텄 6월 두번째 소식 시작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운 기기에 대해 일부 직원들에게만 제한적으로 공개하는 회사 내부 이벤트를 가졌다고 합니다. 이 행사에서 마이크로소프트는 새로운 서피스 기기들에 대한 비디오와 함께 듀얼 스크린 시제품을 보여주었다고 하는데요. 이 기기와 관련해서 크게 세 가지 주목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폴더블 기기가 아닌 듀얼 스크린 기기라는 점입니다. 이 소식이 처음 알려졌을 때만 해도 이게 폴더블 기기인지 듀얼 스크린 기기인지 정확히 확인되지가 않았는데요. 나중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폴더블 기기가 아닌 듀얼 스크린 기기로 알려졌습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키보드 액세서리의 존재입니다. 새로운 기기에서 타입 커버와 비슷하게 생긴 키보드 액세서리가 두 개의 화면 사이에 놓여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키보드를 접혀지는 힌지 쪽으로 움직이면 아랫부분의 스크린이 마치 trackpad처럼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윈도우 버전에 대한 내용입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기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모던 운영체제에서 구동될 것이라고 합니다. 윈도우즈 코어 OS라고 불리우는 이 운영체제는 다양한 형태의 기기를 지원하고 사용하기 간편하면서 사용자의 방해 없이 업데이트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기기에 대한 예측은 매체마다 다 다른데요. MS 파워 유저에서는 하드웨어적으로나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아직 개발 초창기의 모습이기 때문에 올해에는 발표가 되기 힘들 것 같다고 하고요. 반대로 버지에서는 향후 6개월 이내에 듀얼 스크린 기기가 발매될지도 모른다고 얘기를 하네요. 이 기기가 언제 발표가 될지, 과연 발표가 되기는 할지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마이크로소프트의 듀얼 스크린 기기 소식과 아주 무관해 보이지는 않는 새로운 특허 소식 역시 알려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2017년에 등록한 특허가 얼마 전에 공개가 됐는데요. 움직이는 디스플레이의 지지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스플레이가 접히는 부분의 힌지에 대한 특허입니다. 특허의 내용이 실제로 적용이 될지는 의문이지만 어찌됐건 앞선 소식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폴더블 기기에 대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새로 발표된 macOS 카탈리나에서 아이패드를 맥킨토시의 추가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사이드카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해당 기능이 모든 맥킨토시를 지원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현재 화면에 나타나는 기기들만 사이드카 기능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일부에서는 과거 기종들 역시 충분한 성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최신 기종들만 지원하는 게 아닌가 하는 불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텔 6세대 프로세서부터 HEVC 가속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것을 기준으로 나눈 것으로 보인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구형 맥킨토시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네요. 아직까지 발매 시기가 오리무중인 삼성 갤럭시 폴드의 개선된 버전이 7월 이전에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폴드에 대해 그동안 별다른 이야기 없이 새로운 발매 시기를 아직 정확하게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삼성전자가 아직 갤럭시 폴드의 출시 일정을 쉽게 잡지 못하고 있다는 보도도 있어서 과연 삼성의 말처럼 이번에는 정말 6월 중으로 미디어 간담회가 열리게 될지 궁금하네요. 지난번에 삼성 갤럭시 노트 10에서 이어폰 잭뿐만 아니라 모든 버튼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루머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갤럭시 노트 10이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 두 가지로 발매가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새로 유출된 캐드 기반의 렌더링에 따르면 갤럭시 노트 10은 트리플 카메라가 왼쪽 상단부에 세로로 배치가 되고 전면 카메라는 펀치 홀 형태로 중앙부에 위치할 것으로 보입니다. 갤럭시 노트 10 프로 모델은 전반적으로 노트 10 일반 버전과 비슷하지만 노트 10의 6.3인치보다 조금 더 큰 6.75인치 화면이 탑재될 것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알려진 바와 같이 두 모델 모두 3.5mm 이어폰 단자는 빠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더불어 샘모바일에서는 갤럭시 노트 10에 제공될 것으로 추정되는 45W짜리 고속 충전기가 국내 인증을 통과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삼성 갤럭시 노트 시리즈는 보통 매년 8월에 발표를 하는데요. 이런저런 유출 자료들이 늘어나는 걸 보면 앞으로 발표가 얼마 남지 않기는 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주간텄 6월 두번째 소식이었습니다. 애플의 새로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저도 조만간 정리가 되는 대로 애플의 새로운 기능들, 특히 아이패드와 관련된 내용들을 따로 정리를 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